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티팩트 재구성 이벤트가 있죠. 그래서 원래 이제 신규 아티팩트가 이번에 나왔는데 이게 원래 제작 전에 나왔어야 좀 제작도 좀 새로운 것도 해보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제작 이벤트 한 이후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재구성 티켓을 이제 기존에 나혼렙을 열심히 하시던 분들과 약간 새롭게 시작하시거나 복귀하신 분들 또한 이제 모두 다 이제 어떻게 써야 할까 싶은 상황이어서 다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목 그대로 내용은 아티팩트 제작이랑 재구성 이벤트가 연관성이 있으니까 이거를 통해서 재구성 티켓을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 순서랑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제작이랑 재구성 이벤트의 연관성을 살펴보자면 한 줄 요약을 하면은 쉽게 말해서 아티팩트 제작이랑 재구성은 세트다 이런 느낌인데 설명해드리면은, 그래서 아티팩트 제작을 해야 아티팩트를 이제 준종결이나 종결의 옵션으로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저번에 다뤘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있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얻은 준종결에서 종결의 옵션 아티팩트들을 제작을 한 당시에 강화를 하겠죠. 어쨌든 했었거나. 근데 이게 한 번만에 강화가 잘 붙을 수가 없어요. 일단 구조적으로. 그래서 제작 때 이제 열심히 하시고 사실상 이제 재구성이 메인인 거죠. 이때 재구성을 하면서 강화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잘 붙을 때까지 옵션이 좋아도 결국 강화가 잘 안 되면은 좋은 아티가 아니기 때문에 잘 쓸 수 없기 때문에. 근데 반면에 반대로 말하면은 제작을 해서 아티팩트를 얻지 않으면은 좋은 거를 애초에 이제 재구성을 할 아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경우를 다루기 위해서 일단 저번에 아티팩트 제작 이벤트를 참여 안 하신 분들, 뉴비 복귀 유저분들이 그죠 특히. 그래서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이제 제작 이벤트를 하지 않아서 아티팩트 풀이 좀 부족한 문제가 있겠죠. 현재 제 무과금 부계정처럼. 그래서 제가 직접 해봤기 때문에 이제 메인 딜러들이 사용하는 아티팩트를 있어. 저주, 야수, 흑요석, 낙인 등등 해서 이런 것들 위주로 해서 그 위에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그래서 준종결에서 종결인 것 같은 아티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이 아티를 위주로 해서 저도 이제 실제로 할 때 이게 떴다 하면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했거든요. 사실상 진짜 구하기도 힘들어서 이런 분들 기준에서는 저도 그렇고, 그래서 이 아티들을 위주로 해서 재구성을 해서 최대한 내실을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강화가 잘 된 거냐, 요건 아래에서 계속 알아보도록 하죠. 한 번에 이제 다루는 게 편할 것 같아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영상에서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어쨌든 제작이랑 재구성이 세트이기 때문에 저번 제작 이벤트를 참여하신 분들이 거의 메인이겠죠. 아무래도 재구성 세트니까.
그래서 저번에 제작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의 경우는 대부분 저주랑 야수를 이제 종결 옵션을 맞추셨을 겁니다. 왜냐면 이게 메인 딜러들이 사용하는 아티 세트이고 주된 성진우도 사용하고 등등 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주랑 야수 아티들을 맞추셨을 텐데 이때 강화를 했을 때 강화가 잘 안 되는 아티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 대부분. 저도 그랬었고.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바로 알 수 있는 게 제작이랑 재구성은 세트이기 때문에 낙인 등을 포함한 신규 아티들은 사실상 다음 제작이 이벤트가 있어야 되어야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아티팩트 종류에 관한 영상을 안 올리는 이유가, 물론 뭐 지금 당장 뭐 영광짜리 아이템을 사서 테스트를 할 수는 있는데 옛날에 뭐 저주 나왔을 때 했던 것처럼, 하지만 그때는 어쨌든 모두 다 같이 처음부터 시작하는 느낌이어서 했었던 부분이고, 지금 같은 경우는 결국 이미 기존에 있는 아티 세트들이 있기 때문에 이 아티 세트만큼 신규 아티를 좋은 걸 얻어야 어느 정도 진짜 실전에서 테스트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다음 제작이랑 재구성을 거친 다음에나 제작 이후 정도쯤에 아티팩트 종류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셨을 거니까, 그래서 보통 메인 딜러들, 특히 이제 성진우가 공격력 기반이기 때문에 뭐 카나이, 미레이 등등 해서 뭐 공격력 관련 아티들을 먼저 재구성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당연한 부분이고, 그쵸? 그래서 이게 어쨌든 두 번째 진행되는 사이클이다 보니까 두 번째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좀 어느 정도 내실을 잘 다져주셨겠죠. 어쨌든 아티도 마찬가지로 이제 코어도 마찬가지고 둘 다 좀 돌렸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추후에 나올 스웨인 아티팩트를 대비하는 것 또한 좋은 선택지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어쨌든 토마스 안드레도 저주에다가 흑요석을 쓰니까 일단 스웨인도 방어력 기반이라고 해서 약간 토마스 안드레를 대비하면서 할 수도 있고, 어쨌든 기존에 있던 거 위주로 해야 좀 아티팩트 풀이 있을 거라 재구성할 게 있겠죠. 그래서 약간 요거는 뭐 저주, 흑요석, 방어력 관련 아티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강화가 되어야 강화가 잘 되는 것일까? 그래서 공격력을 원한다면 공격력에 최대한 많이 붙어야겠죠. 왜냐면 일단은 한 번 거치셨든 두 번 거치셨든 제작 재구성을 결국은 일단 요것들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실제로 제 걸 보면서 해보죠. 이게 제가 엄청 열심히 했는데, 그래서 강화 잘 된 거랑 한번 보기 위해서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보죠. 그래서 일단은 공격력을 원하잖아요. 일단 우리는 일단 카나이랑 성진우 등등 해서 세져야 되니까 미레이까지 해서. 그럼 그래서 강화를 할 때 공퍼에 추공이 있거나 뭐 추공이 공퍼를 있으면 쓴다고 했죠. 근데 아쉽게도 일단 저는 재구성 이벤트를 풀로 다 참여하고 패키지 등등까지 다 했는데 일단 장갑은 3줄 이상이 없어요. 일단 공퍼짜리가. 그래서 사실상 보통 장갑 같은 경우는 공퍼가 한 줄이 있기 때문에 한 2줄 정도 됐다 하면은 약간 한 준종결 정도로 생각을 하고, 그래서 공퍼가 3번 이상 붙었다 하면은 약간 종결 느낌이라고 보는 거죠. 강화 기준에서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약간 좀 종결에 가까운 거가 되겠다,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장갑이랑 투구, 반지까지는 똑같죠. 그래서 이게 안 떠요, 원해도. 재구성을 저도 풀로 다 했는데, 그래서 반면에 그래서 요건 일단 간단하게 알아봤고, 어차피 이게 이걸 할 때 또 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장비 부위별로 재구성을 진행하는 순서. 이게 장비가 부위별로 이제 8개가 있잖아요. 그럼 이제 어떤 걸 먼저 해야 될까 약간 좀 생각이 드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신발이랑 팔찌, 갑옷, 목걸이, 귀걸이가 제일 쉽기 때문에 이것들을 우선적으로 해서 최소 한 세트, 그러니까 한 명한테 줄 거 또는 두 세트 이상을 챙겨야 돼요. 이거 5가지를. 그래서 직접 보면은, 그래서 방금 보시다시피 투구, 장갑, 반지는 추공을 사용한다고 하면은 밑에 공이 한 줄밖에 없죠. 그래서 이걸 사실상 공을 많이 원하기 때문에 공을 붙이려면은 25%를 3번 이상 해야 돼요. 그래서 지옥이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는 부분이고, 그래서 갑옷 같은 거 보면은 하나에 차고 있는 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사실상 둘 중에 하나에 붙으면 되기 때문에 50%를 3번 이상 성공하면 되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훨씬 더 할만하다. 그래서 갑옷이랑 신발이랑, 그래서 신발이랑 팔찌도 비슷한 느낌이죠. 그래서 이런 느낌이고, 귀걸이까지 해서 이렇게 하는 느낌이다. 그래서 요것들을 챙겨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최소 두 줄이 있기 때문에 공 기준에서는 3번 이상 붙어야 돼요. 일단 이상 붙어야 약간 준종결이다. 4번이면은 말할 것도 없이 종결이겠죠. 그래서 2번 붙었다. 그러니까 공퍼 한 번, 추공 한 번 이렇게 붙었다. 공퍼 2번 붙었다. 추공 2번 붙었다. 이런 식으로 2번씩 붙은 거는 솔직히 써도 되긴 하는데, 제작을 했던 아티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실상 임시에 가까운 느낌이죠. 그래서 3번 이상 붙여야 된다. 가능하시면은. 그래도 50% 3번 화이팅입니다. 저도 풀로 해왔는데 안 떠요 이게. 진짜 요런 것도 옛날의 흔적이고 요것도 옛날의 흔적이죠.
그래서 수도 없이 많이 강화를 했는데 그런 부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한 뒤에는 아까 말했던 어쨌든 투구 장갑 반지도 결국 성진우랑 헌터한테 사줘야 되기 때문에 두 세트씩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강화를 기준으로 해서 준종결 이상을 생기면 된다. 그래서 요건 어쨌든 한 줄이기 때문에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공을 이제 두 번 붙인다. 쉽게. 그래서 두 번 붙이면 된다. 그래서 두 번은 그래도 아주 조금은 할만하거든요. 그래도 25% 두 번이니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죠. 뭐 투구로 보여드리면은 얘는 넘어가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 두 번, 그래서 뭐 얘도 두 번이고. 그래서 여기에 지옥인 게 야수 보시면은 엄청 열심히 했는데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laughs> 아니 진짜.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슬픈 거죠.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최소한 두 번 붙인다. 두 번 붙이면은 그래도 또 좀 오래 쓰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한다? 그렇다면은 이제 앞에 이어서 신발이랑 팔찌 멸망전을 해야 돼요. 여기서. 왜냐면은 신발이랑 팔찌 같은 경우는 보통 TP 메인으로 쓴 다음에 공 두 줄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헌터들까지 줘야 돼서 최소한 신발 같은 경우는 3세트 정도 이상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한 세트 있고 두 세트 있고, 아마 차인께 좋았던 것 같은데 지금 빠져있나 보네요. 까비. 그래서 뭐 여기까지 3세트 있어 일단. 그래서 3세트 이상 준비해야 되고, 그래서 이 신발을 3세트 정도 준비를 한 다음에는 이제 팔찌를 속성별로 챙겨야 돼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거 팔찌 같은 경우는 속성별로 다 챙겨야 되는데 원래 같으면, 그래서 이게 사실상 이제 야수 사용 헌터를 감안하면은 최소 2세트 느낌인데, 이거는 솔직히 첫 번째 재구성 이벤트를 거칠 때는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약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현재 메타상은 그러니까 암속이랑 화속이랑 풍속은 가능하시면 일단 챙긴 게 낫죠. 한 준종결 이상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팔찌는 두 줄이니까 한 3번 이상 붙이는 거로 해서 최대한 챙기는 게 좋지 않을까. 저도 진짜 열심히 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팔찌 보시면 다 백제가 돼 있죠. 이 친구들 제가 다 열심히 한 결과물인데, 그렇죠. 뭐 요런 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거는 추가 마력 때문에 그냥 주차를 해놨는데 뭐 요런 느낌이고, 요게 첫 번째 재구성 때 했던 거고, 뭐 등등 이렇게 있죠. 그래서 뭐 빗속은 아마 밑에 있을 텐데 요게 아마 차인을 사고 있는 거니까 요거는 수속이고, 최소한 가능하시면은 요거 3개, 더 가능하시면은 속성별로 1개, 그 이후에 재구성이 두 번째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메인 딜러들이 있는 거, 카나이랑 풍속 같은 경우는 야수가 2세트인 게 낫겠죠 좀. 어쨌든 레나트 니어만이 좀 풍속의 확률이 높아졌기 때문에 화속 메타가 좀 더 오래 갈 거거든요. 암속 나올 때까지는 성진아. 그쵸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만약에 다 했다. 제가 여기 단계인데 지금 이제 지옥인 이제 투구 장갑 반지 멸망전을 해야 돼요. 이게 쉽게 이제 한 줄 요약하면은 25%를 3번 이상 성공을 해야 돼요. 그쵸. 지금 제가 수도 없이 했는데 장갑에 이번에 거의 재구성 티켓을 한 20장 정도 태웠거든요, 일단. 근데 안 떴어요. <laughs> 진짜 저도 4줄짜리 하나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안 뜨더라고요, 보니까. 요거 3개 4줄짜리 얻는 게 진짜 스펙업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일단. 그래서 요걸 해야 되는데 요거는 뭐 실전에서 하죠. 그래서 3장 정도 이제 모아왔는데, 그래서 어떤 아티였냐. 아, 요거예요, 요거. 요 친구야, 요 친구. 절대 안 떠요. 일단 요거 방식 여기서 바로 강화를 할 수도 있어요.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죠. 제발. 3번. 아, 3번. 아. 그래서 이제 여기서 두 줄까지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그냥 재구성 하시면 돼요. 그쵸? 요것도 기준에 따라서 조금 다르니까. 그래서 여기서 안에서 했는데 안 된다. 그럼 밖에서 해요, 일단. 너무 많은데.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안 되면 그냥 한 번에 10강을 해봐요. 아, 멸망했네. 진짜. 그래서 이게 이렇게 안 떠요. 이게 하고는 있는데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참 희망이 있으니까. 그래서 마지막은 그냥 시원하게 20강 한 번에 가는 걸로 해보죠. 제발! 아, 멸망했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뭐 이런 느낌으로 재구성할 수 있다. 그래서 사실상 여기까지만 챙겨도 참 좋죠. 여기는 진짜 지옥이라 안 떠요, 이게. 원한다고 해서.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고, 참고사항으로 재구성 패키지 관련해서는 이게 약간 이 부분은 개개인에 따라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과 아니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아티팩트 옵션 관련 영상을 이제 댓글창에 있을 건데, 거기서 이제 밑에 쭉 내려서 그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약간 보실 수 있도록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오늘 아티팩트 제작 재구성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죠. 재구성. 그래서 이런 거 부위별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 순서랑 사용 방법, 옵션 등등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래서 이게 재구성이 spec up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기회거든요. 어쨌든 헌터 같은 경우는 나혼렙에서 잘 챙겨주기도 하고, 전문화 헌터 같은 경우는 잘 챙겨줘서 이제 한 5돌 정도 챙기시고 좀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돌파 같은 경우는 채워지는데, 아티팩트 같은 경우는 꾸준히 한다고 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일단 재구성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 잘 전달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진짜 매번 느끼지만 여기가 참 지옥이거든요. 일단 방금 보셨다시피 방법이 없어요. 일단 그냥 나눠서 해도 안 되고 몰아서 해도 안 되고 그냥 되는 부분이 아니라 원한다고. 그래서 이 부분은 약간 운에 맡기는 게 좋지 않을까. 저도 아티팩트 강화하는 운은 별로 안 좋거든요. 아시다시피 솔직히 제가 요거 두 번 다 거친 사람들 중에서는 제일 안 뜬 사람이 아닐까 사실상. 그래서 요 사이클 두 번 했는데 이것도 심지어 제작도 최대한 풀로 다 하고 재구성도 풀로 다 했는데도 이렇게 된 느낌이라, 그래서 제 기운 받아가셔가지고 잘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1주년을 넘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